와, 와, 나 스피커 챙겼는데.
저 빨간색이랑 초록색 저거 버튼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괜히 누르지 마. 이거 떨어질 수도 있어.
어, 떨어지자.
아, do not do not
야, 괜히 건드렸다가.
어,
대관람, 대관람차를 타는 거는 한 세 살 이후로.
아, 나 관람차 진짜 난
엄청
세 살 때가 기억이 나?
타봤나?
어, 난 기억나지.
나 관람차 탔었니?
이거 어떻게 알아?
나 한 번도 안 탄 기억이.
참 우리도 멀리서 보면 저렇게 작은 존재네.
그니까.
저런 나무, 나무도 우리보다 큰데 되게 작아 보이잖아.
Baby, rush it, rush it, put a rush up on it. Gotta get it, get on with it, put a rush up on it, rush it.
그러니까 호시야, 작은 존재니까 잘해야 돼.
Got.
야, 진짜 좋은 경험 많이 한다.
휴식은 진짜 오랜만이네.
나
아, 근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 약간 계속 일만 하면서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일도 인생의 반이, 반을 차지하면 휴식도 반 정도를 차지해야 된다는 느낌?
뭐?
어떻게 잘 쉬느냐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 당연하지.
그치.
오늘 진짜 근데 그, 그런 거에 있어서는 되게 잘 쉬었던 것 같아.
계속 쉬고 달리고 쉬고 달리고 해야지.
아, 나는 원래 휴식하면 되게 진짜 잠만 자거나 아니면 방에만 있었거든.
맞아, 넌 그랬지.
그래서 취미 찾아야 돼. 자기 취미.
그러니까 나는 취미가 방에 있으니까.
일 말고 취미 찾아야 돼.
넌 취미가 게임이니까. 근데 진짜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을 즐겨야 되는 것 같아.